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난 용감하고 씩씩한 예수님 군사, 주님 사랑 주님 믿음 빼앗으려고 나쁜 마귀 날 공격해도 예수님 함께 하시니 믿음으로 나의 믿음 지켜낼 거야. 담대하게 맞서 싸워 승리할 거야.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예수님은 나의 왕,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내 마음에 모셔요. 어서 어서 오세요. 예수님 살아계신 예수님 오세요. 여기 여기 내 마음에 항상 계세요. 나의 왕.
따뜻한 햇살처럼 언제나 내 곁에 항상 계셨죠. 내 맘의 중심을 보시는 주님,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님 뜻 순종할래요. 주님의 마음과 나의 마음 같은 마음이길 기도해. 주님의 말씀이 나의 기쁨, 주님께 감사해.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오 나의 주님 나를 아시네. 연약한 나를 믿어주셨네. 오 나의 마음 주님께 드려 주 말씀 따라갈래요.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예배자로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즐거운 일주일을 보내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는 이 시간, 마음과 정성을 다해 예배하게 해주세요. 말씀을 집중하여 듣고 그 말씀을 마음판에 새기어 한 주 동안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깨워주세요. 끝까지 기쁨으로 예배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어요.
나는 네 행위를 알고 있다. 네가 결코 강하지 않으나 내 가르침에 순종하고 담대히 내 이름을 말하기를 두려워하지 않았다. 요한계시록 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샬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친구들, 오늘이 무슨 날이죠? 맞아요. 주일이에요. 그럼 우리가 주일에는 무엇을 해야 하죠? 맞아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예배를 통해 우리 유치국 친구들을 만나고 싶어 하세요. 귀는 쫑긋, 눈은 집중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길 바래요. 우리는 그동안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다섯 교회의 이야기를 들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다섯 교회의 이름을 전도사님 따라서 우리 외쳐볼까요? 첫 번째, 에베소 교회, 서머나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 사데 교회. 와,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우리 여섯 번째 교회인 빌라델비아 교회 이야기를 들을 거예요. 어? 친구들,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람들 표정을 보니까 무슨 일이 있나 봐요. 우리 무슨 일인지 말씀 속으로 가봐야겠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속으로 떠날 준비 됐나요? 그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속으로 출발! 이곳은 빌라델비아라는 도시예요. 어? 그런데 사람들이 무엇을 하고 있는 걸까요? 우리 귀 기울여 볼까요? 신이시여, 돈을 많이 벌 수 있게 하소서. 우리를 지켜주소서. 사람들이 우상을 찬양하며 절하는 소리네요. 이렇게 빌라델비아 사람들은 많은 우상들을 섬겼어요. 또 빌라델비아는 지진이 많이 일어나서 건물들이 모두 많이 무너졌어요. 사람들은 그렇게 무너진 건물들을 보며 걱정했어요. 어, 어떡해. 또 지진 때문에 건물이 무너졌잖아. 그때 빌라델비아에 지진이 났다는 소식을 듣고 로마 황제가 건물들을 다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줬어요.
사람들은 기뻐하면서 로마 황제를 찬양하고 로마 황제에게 절했어요. 황제 폐하 덕분에 건물을 다시 세울 수 있겠어. 황제 폐하 만세! 사람들은 황제에게 감사하며 도시 이름에 황제 이름을 붙여서 빌라델비아 네오 가이사랴라고 불렀어요. 이렇게 많은 빌라델비아 사람들이 우상을 섬겼지만 이곳에도 예수님만을 믿는 사람들이 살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바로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교회에 모여 오직 예수님만 예배했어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읍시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어요. 그런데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을 싫어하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바로 유대인들이었어요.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하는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이 너무너무 싫었어요. 유대인들은 서로 이렇게 말했대요. 아니, 아브라함의 후손인 우리만 구원받을 수 있는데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 구원받는다고 말한대. 뭐? 정말이야? 말도 안 돼. 가서 혼내줘야겠어. 유대인들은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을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앞으로 너희들은 회당에 들어올 수 없어. 로마 군대로부터도 지켜주지 않을 거야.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유대인들의 괴롭힘 때문에 너무너무 힘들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서로 이렇게 말했어요. 어, 유대인들이 우리를 그만 괴롭혔으면 좋겠어. 맞아. 아, 하지만 우리는 유대인들을 이길 힘이 없어. 빌라델비아 교회는 유대인들을 이길 만큼 강하지 않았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버리지 않았어요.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킵시다. 예수님이 반드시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우리 함께 예수님께 기도해요. 사람들은 예수님을 믿는 믿음을 지켰어요. 예수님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어요. 그리고 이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어요. 빌라델비아 교회야, 너희가 유대인들과 로마 사람들에게 괴롭힘을 당해도 내 말씀을 따르며 나를 사랑하고 있는 것을 알고 있단다. 예수님이 계속 말씀하셨어요. 내가 곧 너희에게 갈 거란다. 그때까지 믿음을 지키는 자에게 내가 빛나는 왕관을 씌워줄 거야. 그리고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 나의 새 이름을 기록할 거야.
하나님의 이름을 기록한다는 것은 하나님이 빌라델비아 교회와 영원히 함께 하시고 반드시 지켜주신다는 뜻이에요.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었어요. 우리 친구들 말씀 여행 잘 다녀왔나요? 오늘은 빌라델비아 교회 이야기를 들었어요. 빌라델비아 교회는 힘이 약한 교회였어요. 그래서 유대인들이 심하게 괴롭혀도 아무것도 할 수 없었지요. 그렇게 믿음을 지키기 너무 어려운 상황이었지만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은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끝까지 지켰어요. 그렇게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셨던 예수님은 빌라델비아 교회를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끝까지 믿음을 지킨다면 영원히 빌라델비아 교회와 함께 하시고 반드시 지켜주실 거라고 약속하셨어요. 우리 친구들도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어떤 일을 만나도 믿음을 지키는 어린이가 되어야 해요. 그럼 어떻게 하면 끝까지 믿음을 지킬 수 있을까요? 맞아요. 첫 번째, 기도해요. 그리고 두 번째, 꿀땅을 해요. 그다음 세 번째, 주일에 예배를 드려요. 우리가 매일매일 기도하고 꿀땅을 할 때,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리는 하나님을 만날 수 있어요. 그렇게 우리가 계속 자주 하나님을 만나면 우리는 하나님을 계속 기억할 수 있고 우리의 믿음을 끝까지 지킬 수 있어요. 모든 유치국 친구들이 항상 예수님을 믿고 사랑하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전사님이 기도할게요. 이간 전사님 따라서 외치고 오늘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을 끝까지 지키는 어린이가 될래요. 네, 시간 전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유치국 친구들에게 빌라델비아 교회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유치국 친구들이 빌라델비아 교회 사람들처럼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어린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래서 키가 자라고 생각이 자라는 것처럼 마음도 하나님을 더 사랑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지금부터 찬양하며 하나님께 헌금을 드려요.
머리 하나님만 생각하고 두 눈 하나님만 바라보고 입술 하나님께 찬양하네. 사랑해요 하나님. 마음 하나님만 가득하고 두 손 하나님께 기도하고 두 발 하나님께 나아가네. 사랑해요 하나님. 나의 모든 것 드려요. 머리부터 발끝까지 사랑하는 하나님께 나의 모든 것을 드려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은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마태복음 오 장 십 절 말씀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랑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